안녕하세요, 여러분. 희망메아리입니다. 오늘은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주제, 두피 건강과 탈모 예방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혹시 아침에 베개 위에 떨어진 머리카락을 보고 가슴이 철렁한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거울을 보면서 내 이마가 점점 넓어지는 것 같아라며 걱정하신 적은요? 저도 그랬어요. 육십 대가 넘으신 부모님께서 어느 날 저에게 물어보시더라고요. 내가 머리를 잘못 감아서 머리가 빠지는 걸까? 그 순간 저는 깨달았죠. 탈모는 단순한 외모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자신감과 건강을 흔드는 큰 고민이라는 걸요. 지금 이 순간 대한민국 육십 세 이상 어르신 열 명 중 네 명이 탈모로 고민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리고 그 가족들은 부모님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답을 찾고 있죠. 오늘 이 영상은 바로 그분들을 위해 준비했어요. 지금 이 정보를 놓치면 오 년 뒤, 십 년 뒤 후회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제가 여러분과 함께 일상에서 흔히 저지르는 실수들을 짚어보고 두피를 건강하게 지키는 비밀을 하나씩 풀어볼게요. 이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 여러분의 머리카락을 지킬 실용적인 팁과 마음이 따뜻해지는 이야기를 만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시작해볼까요? 탈모가 왜 이렇게 많은 사람을 괴롭히는 걸까요? 사실 탈모는 단순히 유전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천이십사 년 세계 모발학회 자료에 따르면 탈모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생활 습관과 관련이 있다고 해요. 특히 육십 세 이상이 되면서 호르몬 변화, 스트레스, 잘못된 두피 관리 습관이 합쳐지면 머리카락이 점점 가늘어지고 빠지기 시작하죠. 제 친구의 어머님 육십오 세이신 은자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할머니는 매일 밤 머리를 감지 않고 아침에만 대충 샴푸를 하셨대요. 밤에 감으면 감기 걸린다는 옛말을 믿으셨던 거죠. 그런데 어느 날 머리를 빗다가 손에 머리카락이 한 움큼씩 묻어나오는 걸 보고 깜짝 놀라셨대요. 내가 뭘 잘못했을까? 하시며 저에게 전화하셨죠. 이건 단순한 이야기가 아니에요. 한국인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잘못된 두피 관리 습관을 가지고 있다는 통계가 있거든요. 여러분도 혹시 은자 할머니처럼 무심코 저지르는 실수가 있지 않으신가요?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 특히 어르신들이나 그 가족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지금이 바로 두피 건강을 챙길 골든타임이라는 거예요. 지금부터 하나씩 실수를 바로잡고 건강한 두피로 돌아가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정보들은 제가 수년간 책과 연구 그리고 실제 경험을 통해 모은 것들이에요. 여러분께 아낌없이 드릴 테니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탈모를 부르는 일상 속 실수들을 짚어볼게요. 이건 단순히 머리카락이 빠지는 문제가 아니라 우리 두피가 보내는 에스오에스 신호예요. 아래 몇 가지를 체크하면서 여러분도 무심코 하고 있는 습관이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첫 번째 실수는 밤에 머리를 안 감는 습관이에요. 밤에 머리를 안 감고 자면 하루 종일 쌓인 미세먼지, 피지, 헤어 제품이 두피에 그대로 남아요.
이천이십삼 년 서울대 피부과 연구에 따르면 밤에 쌓인 피지와 오염물은 두피 염증을 삼 배 더 쉽게 유발한다고 해요. 이 염증은 모낭을 약하게 만들고 결국 탈모로 이어지죠. 특히 어르신들은 피지 분비가 줄어들어도 미세먼지나 땀 때문에 두피가 쉽게 더러워질 수 있어요. 해결책은 간단해요. 매일 저녁 미지근한 물로 부드럽게 샴푸하세요. 너무 뜨거운 물은 두피를 건조하게 만들고 차가운 물은 오염물을 제대로 제거하지 못해요. 저녁 샴푸는 두피를 깨끗하게 유지하고 잠을 자는 동안 두피가 숨쉬게 해준답니다. 두 번째 실수는 머리카락을 세게 당기는 스타일이에요. 혹시 포니테일이나 꽉 묶은 상투를 좋아하시나요? 아니면 손주들이 예쁘게 따아달라고 할 때 꽉 묶어주신 적 있나요? 이런 스타일은 견인성 탈모를 부를 수 있어요. 견인성 탈모는 반복적인 자극으로 모낭이 손상되는 거예요. 이천이십사 년 미국 피부과학회 보고서에 따르면 꽉 묶는 헤어스타일은 오 년 이상 지속하면 영구 탈모로 이어질 확률이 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해요. 특히 어르신들은 모낭이 약해진 상태라 더 위험하죠. 해결책은 머리를 느슨하게 묶거나 가능하면 풀어진 스타일을 유지하는 거예요. 손주들에게도 조금 느슨하게 묶어주는 게 머리 건강에 좋아 라고 알려주세요. 세 번째 실수는 잘못된 샴푸와 린스 사용이에요. 샴푸를 너무 많이 쓰거나 린스를 두피에 바르고 제대로 헹구지 않으면 두피에 잔여물이 남아요. 이 잔여물은 모공을 막고 염증을 일으키죠. 저희 어머니도 예전에 린스를 듬뿍 바르시고 대충 헹구셨는데 두피가 가렵고 머리카락이 점점 얇아지셨어요. 한국소비자원의 이천이십사 년 조사에 따르면 오십 퍼센트 이상의 사람들이 샴푸와 린스를 잘못 사용해 두피 건강을 해치고 있다고 해요. 해결책은 샴푸를 적당량 동전 크기 정도만 사용하고 두피를 부드럽게 마사지하듯 감는 거예요. 린스는 두피가 아닌 머리카락 끝에만 바르고 깨끗이 헹궈주세요. 어르신들께는 저자극 샴푸를 추천드려요. 네 번째 실수는 뜨거운 드라이기와 과도한 열 스타일링이에요. 드라이기나 고데기를 너무 가까이 뜨겁게 사용하면 머리카락이 손상되고 두피가 건조해져요. 특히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은 두피의 수분이 부족한 경우가 많아서 열 손상에 더 취약하죠. 이천이십삼 년 일본 모발과학 연구소에 따르면 과도한 열 스타일링은 모발의 단백질 손상을 삼십 퍼센트 가속한다고 해요. 해결책은 드라이기를 십오 센티미터 이상 거리를 두고 미지근한 바람으로 말리는 거예요. 뜨거운 바람은 두피를 자극하고 머리카락을 약하게 만들어요. 이제 실수를 알았으니 두피 건강을 지키는 황금 팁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이건 제가 수년간 공부하고 주변 어르신들과 가족들의 경험을 통해 터득한 비법이에요. 간단하지만 강력한 방법들이니 꼭 따라해보세요. 첫 번째 팁은 규칙적인 두피 마사지예요. 두피 마사지는 혈액순환을 돕고 모낭에 영양을 공급해요. 이천이십사 년 영국 피부과학회 연구에 따르면 하루 사 분 두피 마사지는 모발 밀도를 십이 퍼센트 개선할 수 있다고 해요. 저희 아버지는 매일 저녁 오 분씩 손가락으로 두피를 부드럽게 문지르시는데 머리카락이 더 건강해 보이신대요. 방법은 손가락 끝으로 원을 그리며 두피를 사십오 분 마사지하는 거예요. 너무 세게 누르지 말고 편안한 압으로 해주세요. 두 번째 팁은 균형 잡힌 식단이에요. 탈모 예방엔 먹는 것도 중요해요. 비타민 디, 철분, 아연은 모발 건강의 핵심 영양소예요. 이천이십삼 년 하버드 건강연구소에 따르면 비타민 디 부족은 탈모 위험을 이 배 높인다고 해요. 어르신들은 특히 고기, 생선, 견과류, 녹색 채소를 챙겨 드셔야 해요. 매일 아침 견과류 한 줌, 저녁엔 연어나 고등어를 드셔보세요. 저희 어머니는 아연 보충제를 추가로 드시는데 두피 기름기가 줄어드셨어요. 세 번째 팁은 스트레스 관리예요. 스트레스는 탈모의 숨은 적이에요. 특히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은 은퇴, 건강 걱정 등으로 스트레스가 쌓이시죠. 이천이십사 년 미국 심리학회 연구에 따르면 만성 스트레스는 휴지기성 탈모를 삼십 퍼센트 더 유발한다고 해요. 제 이웃 어르신은 매일 십 분 명상을 시작하신 후 머리카락이 덜 빠지시더라고요. 하루 십 분 조용한 곳에서 깊게 호흡하며 명상하거나 가벼운 산책을 해보세요. 손주들과 시간을 보내는 것도 큰 도움이 돼요. 네 번째 팁은 적절한 샴푸 선택이에요. 모든 샴푸가 똑같은 게 아니에요. 저자극, 무황산염 샴푸를 선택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소비자 리포트에 따르면 황산염이 포함된 샴푸는 두피 자극을 이십 퍼센트 더 유발한다고 해요. 어르신들께는 특히 순한 성분의 샴푸가 좋답니다. 성분표를 확인하고 소듐 라우릴 설페이트가 없는 샴푸를 골라보세요. 다섯 번째 팁은 전문가 상담의 중요성이에요. 탈모가 심각하다면 혼자 고민하지 말고 전문가를 찾아보세요. 모발 이식이나 두피 치료는 최근 십 년간 성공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높아졌어요. 저희 이웃 어르신은 모발 이식을 받고 자신감이 넘치시더라고요. 병원을 고를 땐 실제 후기와 전후 사진을 확인하세요. 믿을 만한 곳을 찾는 게 중요해요. 탈모는 단순히 머리카락이 빠지는 게 아니라 우리의 자신감과 삶의 기쁨을 앗아갈 수 있어요. 제게 가장 기억에 남는 이야기가 하나 있어요. 육십팔 세이신 영희 할머니의 이야기예요. 할머니는 젊을 때부터 멋진 머리 스타일을 좋아하셨는데 육십 대에 들어서면서 머리카락이 점점 얇아지셨어요. 손주들이 할머니 머리 예쁘게 묶어줘 라고 할 때마다 머리카락이 빠질까봐 걱정하셨대요. 그러다 우연히 유튜브 영상을 보고 두피 마사지와 저녁 샴푸를 시작하셨죠. 여섯 개월 뒤 할머니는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나이에 다시 머리를 묶을 수 있어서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 손주들이 예쁘다고 해주니까 인생이 새로워졌어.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는 깨달았어요. 두피 건강은 단순한 외모가 아니라 우리 삶의 행복과 연결되어 있다는 걸요. 여러분도 지금 시작하면 여섯 개월 뒤, 일 년 뒤 더 건강하고 자신감 넘치는 모습을 찾으실 수 있어요.
이 영상을 보시는 어르신들 그리고 가족분들, 지금이 바로 그 첫걸음을 뗄 때예요. 지금 바꾸지 않으면 나중에 후회할지도 몰라요. 자, 이제 여러분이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한 행동들을 정리해 드릴게요. 너무 많은 정보를 드리면 헷갈리실 수 있으니 가장 중요한 세 가지만 딱 짚어드릴게요. 첫째, 오늘 저녁 샴푸 시작하기. 집에 돌아가시면 미지근한 물로 두피를 부드럽게 감아보세요. 삼 분만 투자하면 두피가 숨쉬는 걸 느끼실 거예요. 둘째, 두피 마사지 루틴 만들기. 티비를 보시면서 손가락으로 두피를 오 분간 마사지하세요. 혈액순환이 좋아지면서 기분까지 상쾌해질 거예요. 셋째, 가족과 이야기 나누기. 이 영상을 가족분들과 공유하고 함께 두피 건강을 챙겨보세요. 손주들과 함께 샴푸 시간을 재미있는 루틴으로 만들어 보는 것도 좋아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되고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정보를 전할 수 있어요. 또 댓글로 여러분의 두피관리 팁이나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다뤄볼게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탈모를 부르는 실수들과 두피 건강을 지키는 비밀들을 함께 알아봤어요. 머리카락 하나하나는 우리의 살, 우리의 추억, 우리의 자신감을 담고 있어요. 육십 대, 칠십 대 그 이후의 삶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빛날 수 있도록 지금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저희 어머니는 칠십 세가 넘으셨지만 매일 저녁 샴푸하고 마사지를 하시면서 이 나이에 이렇게 건강한 머리카락을 가질 수 있다니 정말 행복해라고 하시거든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가족분들께도 이 이야기를 전해주세요. 부모님의 건강한 두피, 건강한 삶을 함께 지켜나가는 거예요. 지금이 바로 그 시작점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희망과 실천의 용기를 드렸길 바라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건강한 삶 함께 만들어가요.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 보너스 팁을 드릴게요. 첫째, 가습기 사용. 건조한 계절에는 가습기를 사용해 두피의 수분을 유지하세요. 특히 겨울철 두피가 건조해지면 탈모가 악화될 수 있어요. 둘째, 헤어 제품 최소화. 스프레이, 왁스 등은 최소한으로 사용하고 사용 후엔 반드시 깨끗이 헹궈주세요. 셋째, 정기적인 두피 체크. 여섯 개월에 한 번 거울로 두피 상태를 확인하거나 가족과 함께 체크해보세요. 빨갛거나 가려운 부분이 있다면 전문가 상담을 추천드려요. 이 모든 팁들은 제가 수년간 어르신들과의 대화 그리고 최신 연구를 통해 정리한 것들이에요. 여러분의 건강한 두피를 응원합니다.